개필 탔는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어.
개필 탔는데?
인사가. 야, nice.
뭐야?
나이스.
Nice.
뭐야?
뭐야?
하나 더 해주나?
가능해?
그 라인님 살짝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그 망치 약간 거슬리고. 오케이, thank you.
미안 미안. 분리하면 할게. 밤에 깨져. 괜찮아.
저 방벽 깨져.
분리하면 할게.
아, 너무 빨리 썼다.
괜찮아 괜찮아. 슬슬 내려가죠 라인이.
내려갈게요. 오른쪽으로 내려갈게요. 홀링 있어요?
네. 위도 필.
아이고.
위도 오른쪽.
나, 뭔 일이야, 이거.
오리사 필, 오리사 필. 불사 필, 불사 필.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얘네 개피 많은데?
어, 빠이자, 빠이자, 빠이자.
파이어 간다.
나이스. 나 살려줄래? 라인이 한 번만. Thank you. 위도 오른쪽. 바티 필, 바티 필. 불사 필, 불사 필.
아, 먹혔다.
근데 바티군 빨리 산다.
시그마 잡자.
아마.
어, 내가 죽어?
풀 뺐다.
어쩔 수 없다.
야, 야타 오른쪽 돌았다.
La veuve.
Let's go.
내려가서 할게요, 내려가서.
Nice, nice.
시그마도 필.
불사 필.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에 야타 있어요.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야, 나 끌리겠다. 아, 살려줘, 제발. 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아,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아, 이게 안에 뭐 있는데? Nice job, nice job.
살고, 천천히 비빌게.
야, 우리 정크 살려줘야 돼, 라인이요.
거점 밟아야 돼, 라인 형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라인 형.
저거 개핀데? 반대에 빠졌어. 나이스.
위도우 왼쪽 2층.
나이스.
나 살기만 할게, 살기만 할게. 으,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어, 라인 잘한다, 형?
어? 지금 너무 못하고 있어서 눈치 보이네.
2층 먹을까?
오케이. 상대 라인 나왔다.
형이 화물 좀 밟아줘.
오케이. 하고.
위도 왼쪽 아래.
음파 바뀌었다.
위도 왼쪽에 계속 있다, 쟤.
나 죽겠는데?
와, 야타한테도 맞고 나 위도우 무빙, 위도우 샷도 피해야 되는데?
아니다, 안 죽어.
아,
아, 얘네 개피 많은데?
폴링 가능해?
가능해?
나이스.
봉고 키고 싸우죠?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코플링 해줄게.
뭐야, 잡았다.
나이스.
화물 붙을게.
뭐 다 넣었는데? 또 뺐다.
야, 뒤에 야타, 뒤에 야타, 야타 필,
아껴도 돼?
아,
야타 필, 야타 잡았나? 야타 필!
어디서 필?
엄마! 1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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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조. 엄마 1조. 야, 맞출 수 있을까? 아, 아깝다.
발가락 존나 쏘고 있어. 해볼래 이거? 봉고 키고?
해보자.
우리 다 필, 우리 다 필.
오사필, 오사필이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못 뺐다. 나 해줄 수 있어?
아, 나 풀링 당했다.
와, 나이스. 방벽 깨졌잖아?
조금만 올릴게. 오사필, 오사필, 오사필.
안, 반대 있었구나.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와, 이거.
아, 아깝다. 괜찮아, 할만하거든?
I needed that.
이길 것 같은데? 오른쪽 라인만 봐봐.
한두 컷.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나이스.
이거 라인 봐줘, 우리 아타. 뭐야, 죽었어?
Bonjour.
상대 말 턴이에요. 마지막 턴.
여기.
우리 용 모아서 풀링용 해보자.
아, 야,
나이스.
I'm on fire.
나이스.
오, 각성했다, 그는.
레킹볼 뭐야? 레킹볼 돈다? 찍겠다.
힘은 나왔고.
아니야, 레킹볼 내 뒤에.
가죠 레킹볼?
어, 뭐야. 위도 정면?
A masterpiece.
방벽이 너무 갈린다. 와, 위도 또 땄어. 형 들어줄게.
나이스 대박.
아니야, 저기, 저거 봐, 저거 봐. 굴렁새, 굴렁새. 왼쪽에 굴렁새.
물론세 여기야. 라인이 슬슬 나왔어.
화물 붙는다?
Échappe à mon regard.
야, 오른쪽에 한조 있었거든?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어, 야! 이거 내가 맞아?
오리사 플레이킹.
나이스. 이게 왜 찍혀? 가운데로 꼼짝마 가능?
가운데 풀링 할게 한번 해요. 오케이.
에? 지금인 것 같아. 와, 개꿀.
나이스 잘했다.
어, 뭐야, 한 대도 못 맞췄어요? 한조님?
pulling 가능?
풀링 한번 할게.
음파 꼽혔어, 음파 꼽혔어.
다음번에 공차야.
오케이.
지금 가능?
오케이, 저 가능해요.
어, 아깝다.
아타필.
불사 뺐다.
불사 뺐다. 불사 뺐다. 불사자 불사자.
힐 줘. 나 피가 없어. 힐 줘. Heal 줘. Heal 줘.
라인 필 라인 필.
피가 없어.
라인 필인데?
내가 죽나?
라인 계속 때려.
뒤에 오리사 있어, 님들.
뭐야.
오리사 봐야 돼.
오리사 봐 오리사. 전면들 생각하고.
위도랑 한쪽 양쪽에 있다.
오른쪽에 바티 나왔다. 계속 있다. 풀리 한번 해줄게.
나 궁 있어서.
형 하고 싶은데 다 해.
오케이.
Caught in my web.
풀리 한번 할게. 위도 전면에 보였었어.
오케이. 상대도 망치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너무 잘한다, 진짜.
어우 쉣.
뭐야?
가면 안 된다.
13등이구나. 어쩐지.
아, 저 퇴물이라고 있어요, 퇴물.
I needed that.
<laughs>
아니, 13등인데? 13, 와. 난 평생 해도 못하겠지, 저건.
아, 형 가능성 보인다.
아, 찍을 수 있어요. 난 믿어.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살릴 수 있나? 다 풀링, 다 풀링.
야! 야!
안 되나?
아, 불사 때문에 안 죽었어. 아, 위도우 저 있구나.
와!
나이스. 오리사 무시하고 라인 쪽 push하자.
오케이, 오케이.
라인 이쪽 혼자.
야, 한조 돌았다, 한조 돌았다.
우리사 딱대.
아이고.
힐이 안 돼. 아이고, 우리 healer 안 오고, 안 왔나 본데, 이거?
안 왔었어? 몰랐다, 나.
아, 방벽. 오바 참치 데스.
아.
야, 오리사 필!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나이스.
라라라라라라라. 라인 끌어놨어요.
우와, 달아.
오, 왜 저따 죽어.
화물색 붙으면 이거 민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Almost feel something.
와, 딜러 진짜 잘한다.
아.
아, 시그마 나왔네?
아, 위도 오른쪽 끝에. 위도 오른쪽이.
나도.
야, 한조, 한조, 한조. 야, 삶하다. 의문사 조심. 뭐? 이거. 까비, 까비. 잘했어. 어, 뒤에 뭐 있는 것 같아. 야따, 야따, 야따.
한조 있다.
한조도 있다, 뒤에.
어우, 앞뒤로. 한조 잡아야 돼.
잡았어. 전면에 위도 있었어.
네. 풀링 가능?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저 3초, 4초? 나 한조랑 연기할게, 이번에 한조랑.
오케이, 오케이.
가능? 한조님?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뭐야?
뭐야?
뭐야? 이게 holding 안 돼?
I'm on fire.
시그마 잡자.
잠깐만.
내가 줄까?
L'aveugle.
내려가서 할게요, 내려가서.
아, 이거 안에 뭐 있는데? 네, 라인 형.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사필, 오사필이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못 뺐다. 와, 이거.
아, 아깝다.
아, 위도우 저기.
오케이.
한조 돌았다, 한조 돌았다. 한조.